악스라라 못다. 오케이. 유튜브 아기 고양 여러분 hi요. 아니 제가 지금 요즘에 다딱이라고 유튜브 그 좀 시청자 좀 많아졌다고, 아니 악플이 자꾸 이분 필리핀 외노자같이 생겼어요 이런 댓글이랑 다딱이라고 놀리는 댓글 일본 서버에서만 여포라는 사람들 있어가지고 이거 새로 첼 한번 찍어야 되는 아이디거든요. 이거 이번에 6월 31일까지 이거 첼 찍고 일본 서버 1, 2등 줄 세우고 할 게 너무 많은데 뭐야 얘는. 그래서 이제 인증을 하기 위해서 연승을 좀 때려 박. 눈마살 눈마살 해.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
평타? 툭! 그렇지! 아주 좋아요. 첫 번째 작살 못 맞춘 거는 애교로 봐주는 걸로. 아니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9연승을 하고 왔거든요, 님들. 12연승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구간이 다이아몬드 3, 4, 플레이 1, 80점 뭐 이렇게 만났거든요. 새로 만든 아이디라가지고 기록이 깨끗해. 막타는 작살 찍었으니까 제가 어수 들었거든요. 야, 어수가 양악할 때 되게 좋더라. 어수가 럼블이 원래 힘 빠져서 천상계 구간에서는 초반에 유성 들고 압박하고 그걸로 굴려나가야 되는데 이 어수 들으니까 이 후반에도 존나 세. 이렇게 쓸 줄 몰랐거든 내가. 여기잖아. 아니구나. 여기잖아. 아니구나. 이 자식. 이 자식 여기까지 때리면 어수 뜯었냐 나? 뜯은 거 같은데? 포션 하나 딱 먹어주고. 진짜가? 에이 못 가지. 에이 안 되지. 아 뭐야. 아이씨 에반데. 방금 풀 쓴 거 아니야 얘? 응, 안 맞아. 아이고 어디 가시나? 어디 가시나? 따끈하죠? 갸리. 아 요즘 애들은 몰라 이거. 대머리 진화 막 허허 웃어 넘길만 한 거 같은데, 아니 왜 이렇게 게임 못한다는 말은 이렇게 왁구는 괜찮은데 이렇게 게임 못한다는 말은 왜 이렇게 빡치지? 나이가 먹어도 변하질 않아. 왜 이렇게 못해요? 이런 말 하면 진짜 존나 킹받아. 어? 앞이? 정신이 나가버렸구나 이 녀석.
아! 괜찮아. 괜찮아. 툭. 툭. 그렇지. 좋구요. 뭐 팀원도 나쁘지 않네? 내가 4kill인데 정글이 3kill 했구나. bottom은 CS 좀 지고 있고. 이거 그냥 리신이 발로 까면 바로 잡겠다 이거. 여기 여기. 발로 까요 그냥.
맛있다.
아, 야 잠깐만. 정글. 아니 이게 정글이 오지 않았으면 못 잡았을 걸 나도 알지만 정글이 킬 먹으면 왜 화가 나는 걸까? 이 리그 오브 레전드의 복잡한 이 엔지니어링.
Fight.
잠깐만, 열관리 좀 이쁘게 해놓고. 그렇지. 한 방에! 그렇지! 훌륭합니다. 훌륭합니다. 진짜 크시네요. 거인인가요? 뭐 저요? 그 좀 크긴 하죠. 예. 열관리 눈 감고 되냐고요? 눈 감고요? 저 한번 해볼게요. 멈춰! <laughs> 눈치 없는 새끼. 이거 한 방 아닌가?
날개의 힘을.
한 방이죠 이거. 네. 잡아드렸습니다. 이거 집 찍죠? 네, 텔 돌았을 것 같은데. 요즘 부캐촌이 있어도 연예인 중에 연예인인도 있다면서요. 저는 약간 부캐 중에 부캐. 그런 느낌? 여자친구 진짜 있냐고? 야 근데 없게 생김? 님들 저 근데 진짜 진지하게 궁금해서 그러는데 저 없게 생겼나요 여자친구? 아니 엄마는 나 맨날 예쁘다고 잘생겼다고 하는데. 아, 없게 생겼어요? 아 진짜요? 남친 있게 생겼다고요? 개소리하고 있어. 이거 원콤 나나요 이거? 날 것 같은데? 제 이거 리그 오브 레전드 8년의 럼블 경력에 의하면 이거 원콤이긴 한데 리신이 와버렸네? 이크 발로 까도 돼요? 뭐야 이건. 저만 아까운데? Good. 진짜 편하게 게임하네요 다이아에서. 그쵸? 아, 저 리그 오브 레전드 고수. 어잉? 아, 이속 빨라져가지고 징크스가 데미지를 얼마 안 입었네. 잠깐, 게임이 별로 안 유리하구나. 나 게임 잠깐만 집중 좀 할게요. 이 판 이겨야 되니까. 용싸움 때 좀 잘해보죠. 보니까 한타가 별로 안 유리하네. 이제 보니까 조합도 판테온 섞여있고 상대 징크스 트페 잘 크면은 그치, 역전당하는 거 한순간이지. 이퀄. 아, 조냐 있어요? 나쁘지 않은데? 잡았고 잡았고 잡았고. 이거지. 아니 뭐 그렇게 이퀄각을 이쁘게 대주면 다따기들은 죽을 수밖에 없다고 친구들? 성장은 진짜 뭐 말도 안 되게 잘 하긴 했거든요? 어수 스택도 나쁘지 않게 쌓았고 10stack 정도면 잘 쌓았고.
바로 먹으면은 그거 도착 전에 딜 될 것 같은데 이거?
맛있다.
나이스. 마음 같아선 징크스 초시계도 없는데 바로 그냥 뚫어버리고 팍팍 밀어버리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이거? 여기잖아 이 녀석아. 이렇게 전문가의 손길 봤어요? 이거 어떻게 살 거야 이 각을. 아 잠깐만요 엄준식? 어? 야 이거를 쳐야지 이 녀석. 에, 야. 아, 아펠 빵디라고 죽었네 이거. 아, 나 이거 13연승 해야 되는데. 아, 12연승 해야 되는데. 시야 잡으면서 해볼까요? 얘가 안 죽는데 한 방에? 그렇지. 이퀄 개 이쁘죠? 이 녀석. 이건 잡은 것 같고. 미드 미니언 지키면 끝난 건 같은데? 미드 밀면 끝난다. 어땠어요? 이래도 다딱이라고 할 거야. 이래도 다딱이라고 할 거냐고. 바로 10연승. 12연승까지만 딱 해보자. GG. 실수럽지 않았다고요? 아, 좀 약간 좀 실수가 많긴 했어요. 이번 판은 살짝 실수가 많긴 했어. 아스라라모다. 불끈이가 현지인 느낌이라고? 씨발, 괜히 보여줬네. 다딱이 외노자 이렇게 놀린 것 때문에 지금 12연승까지만 딱 달달하게 가볼게요. 강의에선 유성 들라고 했는데요. 아, 나보다 못하는 상대 같으면은 어수 가끔 들긴 해요. 원래 유성 드는 게 좋은 거 맞아요, 님들? 저도 점수 오르면 유성 들 거임. 어수 이거 왜 들었냐? 이거 라인전에서 나보다 못하는 사람 상대로 라인 밀어놓고 잘 크잖아요? 그럼 이게 후반에 굉장히 좋아요, 어수가. 그래서 들었어. top 사일러스였네? 아, 저만 들고 올걸. 아, 이거 1, 2렙 Q 찍고 그 마음대로 라인을 막 밀지 말고 천천히 밀어서 살짝 빅 웨이브로 만들어가지고 미는 게 좋아요. 이런 거 상대로는. 라인전 이렇게 거리 줄 때 한 번씩 해주고 사슬 까비. 사슬 주는 척하면 이렇게 미니언에다가 사슬 쓰면 그때 또 때리면 되거든. 요거 3렙 찍은 다음부터는 사일러스 견제에 웬만하면 쉴드로 씹어주는 게 중요합니다. 너무 의미 없는 딜교환 당해주면 또 안 돼요. 포션 하나 지금 먹을게요, 미리. 어? 이것 봐라, 이 녀석. 어수. 얘 이제 포션 먹고 유지력으로 승부하겠다 이거 같은데 일단 저도 빨게요. 어수 2개. 집에 가고 싶어 할 때 최대한 집 못 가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한 번씩 끊어주고, 사일이 템 나오기 전에 뭐가 없는 타이밍이 좀 약한데 요때를 많이 노려서 이렇게 이득을, CS 이득 지금 14개, 사일러스 라인텔 20개 차이 좋고, 라인전 좀 리드했으니까 텔 한번 밑에 봐주자.
여기. 와, 이게 안 죽네. 아, 존나 아쉬운데?
날개의 힘을.
오, 안 죽어, 이 녀석아. 안 죽어. 어땠어요? 약간 느낌 있었나? 다딱이. 어? 뭐야 이건? 아니 이런, 뭐야 이건? 아, 나 진짜.
공격이다!
아, 좀 진짜. 아, 아니 이거 내 잘못이야 이게? 아니 다이아 4에서 12연승을 못한다고? 인정한다. 다딱이 인정한다.